자, 여러분 같이 보겠습니다. 을지문덕 여수장 음, 을지문덕 우중문이라는 적장한테 보내는 시고. 자, 봅시다. 몇 글자니? 다섯 글자지? 그러니까 오원절구. 자, 다섯 글자에 네 줄이 있으니까 오월절구 형식은 확인 되셨을 거고. 됐니? 자, 그 다음 봐봐. 여기도 리, 리 반복되는 거 보이죠? 이런 게 압운이야. 압운은 뭐라고? 위치가 정해진 거죠. 여기서는 뭐야? 머리 두운, 허리 요운, 다리 각운이야. 자, 그 다음에 주제는 뭐야? 그러니까 좀 이따 이제 해석을 해드리겠지만은, 야, 그쯤 됐다, 가라 라고 설득을 하거나, 근데 사실은 뭐야? 모자라다고 대놓고 얘기하진 않고 반대로 얘기해요. 조롱하고 야유하고 도발했다. 반어가 있고 풍자가 있다라고 했는데 해석 보시면 되죠. 자, 해석 보시면 이거야. 신, 책. 그러니까 신묘, 뭐라 그럴까? 신묘한. 그러니까 신이한. 그러니까 능력이 뛰어난 거야. 신이한, 책략. 그러니까 당신의 신이한 책략이 대단하다. 구천문, 천문, 하늘의 수준이야. 아, 너는 지금 천상계급이야. 너 페이커야. 라고 아이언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거의 너는 페이커인데, 근데 씨발 여기는 티어가 아이언인 거거든. 얘까지 얘 끄는 그런 느낌이야. 그 다음에 묘, 신묘한 거죠. 필기해라. 그 다음에 신묘한 계획, 궁, 또는 국리, 이것들이 지, 땅에 이치에 맞아. 그러니까 지금 봐봐. 땅과 하늘의 이치에 맞는 너의 실력과 책략과 능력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너는 천상계급의 능력을 갖춘 존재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게 반어라는 거죠. 왜 반어니? 자, 정리하자. 반대, 반어는 뭐야? 표면과 실제 의도가 반대되는 거야. 이 사람 표현은 뭐라 그랬어요? 천상계급이라고 한 건데 실제 의도는 뭐야? 너는 아이언이야라고 얘기한 거야. 됐니? 이게 바로 반어야. 다시 한번 얘기한다. 표현과 실제 의도가 다른 거. 표현과 실제 의도가 다르죠. 자, 역설하고 헷갈릴 필요가 없어. 역설은 모순적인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얘는 모순이 아니야. 다시 한번 얘기한다. 의도와 표현이 다른 게 그냥 반어일 뿐이야. 그래서 첫 번째 출제 포인트 반어입니다. 자, 계속 봅시다. 전승 공기고. 전, 전쟁에서 승, 이겨서 공, 그 공이 기고 이미 높다 예요. 다시, 저는 뭐라고? 전쟁에서 승, 승리해서 그 공적이 이미 매우 높아 라고 역시 상대방을 칭찬하고 예찬한 거거든. 근데 역시나 적장한테 이런 걸 보낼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약간의 조롱, 또는 야유. 야, 그쯤 됐지 뭐. 야, 너가 성 하나 좀 가져갔으면 됐지. 무슨 성을 열 개 좀 뺏겠다고 해서 야, 딱 네 수준은 그게 맞아. 라고 또 비아냥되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얘가 예를 들면 킬 대시 뭐 일, 뭐, 뭐 이, 킬 대시 일, 이가 일, 뭐 이십 뭐 이런 상황이라고 해봐. 그러면 킬 데스가 일, 이십, 야, 네가 일 킬 했으면 됐지. 영 킬 하는 게 어디야? 집에 가. 라고 사실은 비아냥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계속해서 볼게. 자, 마지막. 지족. 아까도 얘기했던 대로 야, 네가 어, 영 킬 할 애가 지금 일 킬 했으면 됐지 라고 하면서 그 정도면 만족하라는 거야. 만족해라. 그리고 그만둬라. 지, 멋, 그칠 지자야. 그칠 지. 그쯤이 됐으니까 만족하고 그만둬라 라고 마지막은 일종의 설득이죠. 그런데 얘는 이거 보고 덧박쳐가지고 달려들다가 다 뒤졌다 라는 배경 설화가 있다. 자, 필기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되고 뭐 출제 포인트 이 정도야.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영상 끊습니다.